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6년 6월 28일 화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를 열왕기상 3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4절부터 10절까지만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 다음이 궁금하시죠? 주의 마음에 들어서 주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여러분 꼭 읽어보시기를 바라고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이름 솔로몬은 보통명사다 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이름 솔로몬은 보통명사다. 보통명사라고 굳이 이렇게 단어를 사용한 이유를 여러분 다 짐작을 하실 것입니다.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우리 국어의 문법적인 분류상 고유명사에 속합니다. 고유명사라는 것은 개개 낱낱의 사물이나 사람을 다른 대상들과 구별짓기 위해서 붙이는 이름이 바로 고유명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이름은 다 고유명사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인데, 그 외에도 한강이다, 두만강이다, 압록강이다, 낙동강이다 하는 것들이 또 고유명사요. 설악산이다, 무슨 이런 산 이름 다 고유명사입니다.
근데 또 특이하게 해와 달 이런 것들은 유일하기 때문에 다른 것과 구별 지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고유명사라고 얘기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반면에 <clears throat> 홍길동과 같은 사람 이름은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 사람이 홍길동일 수 있지만 고유명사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신비한 능력이 발견됐기 때문에 부르는 이름이라면 이 홍길동이라는 이름은 신비한 능력을 가진 존재를 가리키는 보통 명사가 돼버립니다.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서울에서 만났어요. 근데 부산에 가서 일을 보다 보니까 이틀 만에 또 만났어요. 그럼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아니, 이 사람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아니 무슨 자기가 홍길동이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홍길동은 보통 명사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한동안 우리는 옛날에 조미료라고 하는, 조미료라는 보통명사 아닙니까? 근데 조미료와 같은 보통명사로서 미원이라는 고유명사를 사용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 심부름을 가서 가게에서 미풍을 사갖고 오면서도 엄마 여기 미원 사갖고 왔어 이렇게 얘기했던 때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솔로몬이 고유명사 아닙니까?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된 사람의 고유명사가 솔로몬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 솔로몬은 신비한 능력을 갖고 있는 자를 향해서 우리가 홍길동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의미에서 보통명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은 다른 것들까지 다 풍성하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이 있었던 솔로몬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솔로몬이 보통 명사라고 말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느냐? 이런 거지요. 아니, 네가 무슨 솔로몬이냐? 1000번제를 드리게?
아니, 네가 무슨 솔로몬이냐? 응? 듣는 마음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게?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내가 무슨 솔로몬인가? 하나님께서는 왜 내가 구하지도 않은 것을 다 이렇게 풍족하게 주시는 것일까? 아, 내가 무슨 솔로몬이야? 이런 의미에서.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 개개인을 향해서 부를 수 있는 보통명사라는 겁니다. 솔로몬에게 일어났던 일이 똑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솔로몬입니다. 내가 솔로몬의 이야기, 특히 오늘 본문에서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솔로몬에게 일어났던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아직 나는 선민됨의 모습을 찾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면 끔찍한 얘기입니다만은 선민이 아니거나 <clears throat> 아직 선민된 모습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경우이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 1000번제를 드리는 것과 솔로몬의 기도와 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이 세 가지가 우리도 역시 솔로몬이 되게 하는 요소다라는 것을 착안하면서 본문을 들여다보자 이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솔로몬에 대한 이 가장 유명한 얘기들 아닙니까? 1000번제를 드렸다, 듣는 마음, 이걸 보통 우리 이전의 성경에서는 지혜를 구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마는, 이 듣는 마음을 구한 것이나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은 부와 이 <clears throat> 장수와 부와 원수를 이기는 형통, 이 모든 일들을 다 허락하셨다라는 얘기 너무나 유명한 얘기인데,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우리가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좀 족보를 끌어와야 되겠어요. 족보인데 족보는 굉장히 복잡하고 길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스라엘의 족보를 간략하게 축약시켜 놓은 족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라고 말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줄여놓은 <clears throat> 아주 축약형의 이스라엘의 족보를 끌어와서 들여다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 언약, 사무엘하 7장에서 다윗 언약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면 솔로몬을 가리키는 것이고 동시에 그 솔로몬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시게 됩니다. 메시아 예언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족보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솔로몬이라는 족보에 의해서 그 의미와 참 내용이 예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솔로몬이라는 이 족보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축약된 족보를 예언적으로 그 내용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아브라함과 다윗에 대한 얘기가 없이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고 본래 갖고 있는 의미에 미치지 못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농후해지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솔로몬이라는 이 축약된 족보를 이해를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1000번제의 의미가 무엇이고 솔로몬 기도의 의미가 어떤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이 진짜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다윗, 솔로몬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아브라함은 <clears throat> 그 스테반 집사님의 사도행전에서의 설교를 봐도 그렇지만은 영광의 하나님이 보였다라고 하는 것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주 농축해서 표현을 하십니다. 스테반 집사님이. 영광의 하나님이 보였다는 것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질 수 있는 관계의 유일한 모델을 제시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갖는다 그러면 영광의 하나님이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서 1등을 하신다는 거예요. 1등한 자에게 스포트라이트가 비춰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영광의 하나님이 보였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내 마음에서 1등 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얘기 12장부터 창세기 25장, 27장까지인가 25장까지죠. 이 모든 긴 긴 이야기들은 단 한 가지 주제를 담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이 1등 하시는 과정을 계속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성경이.
마음에서 1등 한다는 얘기는 흔히 사람들의 마음을 송두리째 뺏어갈 만한 이 세상에서의 가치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을 놓고 하나님의 라이벌이 되는 것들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정리해 나가고 어떻게 2등, 3등, 4등으로 치워버리면서 하나님에게 1등의 자리를 유지해서 드리느냐 라는 이야기를 쓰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마음에서 버리고 하나님을 1등 자리에 모십니다. 아내 사라, 너무너무 이뻐서 보는 왕들마다 다 갖고 싶어 할 정도로 아름다운 아내를 하나님에게 1등 자리를 내드리기 위해서 마음에서 버립니다. 조카 롯과 <clears throat> 거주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서 삶의 터전이라는 궁극의 가치 아닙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삶의 터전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을 1등 자리로 놓기 위해서 마음에서 버리고 롯에게 양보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시는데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 좋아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참 이상하죠? 하나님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약속을 붙잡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지만 가나안 땅보다도 언제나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 자신을 1등으로 모셔드렸습니다. 그리고 100세의 아들을 얻게 됩니다. 이제 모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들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복들이 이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데 이삭을 죽이라고 명령하실 때 하나님을 1등 자리에서 놓치고 싶지 않은 아브라함이 그 독자 이삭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죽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전체적으로 하나님이 1등 되심이 어떻게 유지되는가를 보여준 이야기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믿음의 조상을 통해서 보여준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서 1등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다른 관심의 대상이 있고 그 관심의 그늘 아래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 대해서 마음이 죽은 거죠. 그러면 다윗은 어떤 의미를 갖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솔로몬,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1등 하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유지해 나가는 신앙적 삶의 모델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원초적이고 오리지널한 믿음의 모델이었다 그러면 다윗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믿음, 신앙적 삶의 모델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런 상태에 도달했는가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1등 자리로 모실 수 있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으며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에 대한 얘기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에 대한 얘기도 골리앗을 무찌를 때부터 다윗이 이 성경 속에서는 역사의 전면에 등장을 하는데 어떻게 골리앗 같은 위협적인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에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 하나님이 1등 되신 골리앗보다도 하나님이 더 먼저 마음의 대상이 되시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솔로몬에 와서 드디어 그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 다윗의 신앙적 삶에 도달하기 위한 솔로몬이 취할 수 있는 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일천번제요 기도였다는 얘기입니다. 일천번제의 의미가 뭡니까? 번제라고 하는 것은 죄로 찌든 마음이 죽어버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양이 죽고 송아지가 죽고 소가 죽을 때 내가 죽는다. 그럼 내가 왜 죽어야 되느냐? 죄로 찌들었기 때문에. 죄로 찌들은 게 왜 죄로 찌들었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부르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에서 1등이 아니에요. 돈이 1등이면서 하나님을 찾고 있으니까 이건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1등이면서 돈에 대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돈이 1등이면서 하나님을 찾고 자식이 1등, 독자 이삭을 죽였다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지 못한 채 자식이 1등이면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죄로 찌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를 볼 때 아브라함의 신앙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을 가질 수 있어야 그 아브라함의 신앙을 갖고 삶으로 뛰어든 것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 다윗의 길을 걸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천번제를 죽이는 거예요. 일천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일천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커요. 실제로 1000번 번제를 드렸을 거예요. 한 일주일이 넘게 걸렸을 거라고. 제사만 하루 종일 드려도 일주일이 넘게 걸렸을 거라고 학자들은 시간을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이것이 상징하는 바가 뭡니까? 영광의 하나님. 하나님이 크리스탈 클리어, 수정처럼 명확하게 하나님이 내 앞에 1등으로 보이게 되는 상황까지 얼마나 많은 것들이 내 마음에 끼어 들어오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양파 껍질을 벗겨내는 것처럼 벗겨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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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이 내 마음을 차지하고 1등 자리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00번이라는 얘기는 그만큼 crystal clearance, 수정과 같은 명료함, 클리어함, 투명함으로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마주대하는 과정은 번제를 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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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으로써 가능해진다는 얘기를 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어난 솔로몬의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나서 우리가 솔로몬인 거예요. 우리가 1000번제를 어떻게 됩니까? 1000번제는 그러니까 횟수보다도 뭐 코끼리 죽이는 방법 중에 바늘로 죽이는 거, 죽을 때까지 찔러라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명확하게 첫 번째 대상이 될 때까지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1000번, 내가 무슨 솔로몬이라고 1000번제를 드립니까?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자가 생활합니다. 끊임없이 내 마음에 1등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오는 관심의 대상들을 십자가 붙잡고 주님의 죽음과 내 죽음을 동일시함으로써 1000번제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기도하세요. 기도. 십자가와 주기도를 합해서 꼭 기도를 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음으로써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의 동선을 따라 내 마음이 아버지가 계신 그 하늘로 올라가게 해 주시옵시고, 내가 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한 내 마음은 반드시 하나님으로서만 만족하고 기쁘고 행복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는 거 아닙니까? 항상 십자가의 사건을 예상하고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으니까. 이 주기도문 기도를 하는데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1000번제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수정처럼 투명하고 명확하게 내 앞에 첫 번째 대상으로 나타나시지를 못하십니다. 이건 실천적인 거예요. 기도를 해보면 알아요. 기도를 해보면. 이 기도를 하게 하는 건 우리 믿음이지요. 하나님이 내게서 1등 되어야만 된다는 믿음에서부터 이 기도가 시작되는데 1000번제가 아니면 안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1000번제를 드림으로써 나타난 거예요. 꿈의 하나님께서 수정과 같이 명확하고 클리어하게 투명하게 솔로몬 앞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무엇을 줄꼬? 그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 듣는 마음, 지혜라고 번역됐는데 지혜라고 번역이 되면 오해 소지가 많이 있게 돼요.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듣는다는 것은 그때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항상 라이브 생중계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옆에 계심으로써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지혜라고 하면 우리 인격적인 어떤 자질, 붙박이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격에 어떤 자질을 넣어준, 재능과 달란트를 넣어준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지혜의 마음을 구한 것은, 듣는 마음을 구한 것은 궁극적으로 뭘 구한 것이냐? 다윗 아버지처럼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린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내가 나라를 다스려야 됩니다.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데 아버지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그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말하면 지금 하나님이 내 앞에 나타나셨는데 내가 나라를 다스리고 재판을 하는 그 모든 순간에도 지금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하나님과 내가 만나고 있고 하나님과 내가 그 사이에 아무것도 끼지 않고 만남이 이루어지는 이 만남의 순간이 유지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유지될 때 하나님과 나의 이 지금 이 꿈속에서 만나고 있는 이런 클리어한 만남이 유지되기 위해서 나는 무조건 내 판단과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소원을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에덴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기 이전의 상태로 회복이 되는 겁니다. 솔로몬이 이 기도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일천번제를 드렸어요. 안 그러면 하나님이 1등으로 만나지시지 않으니까. 1등으로 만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겁니다. 재판정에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하나님께 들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솔로몬에게 지혜라고 하는 한 자질을 넣어주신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평생의 모든 재판의 순간순간마다 지금 꿈에서 하나님과 1대1로 대면하고 있는 것과 같은 이 하나님과의 만남이 계속 유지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하는 한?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한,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분별력을 죽이는 한 하나님과의 이 만남은 유지될 것입니다. 말년에 많은 이방인 부인들을 얻게 되면서 그 부인들이 숭배하는 우상 숭배에 빠져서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이 상황은 무엇을 반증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붙박이식의 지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뒤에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clears throat> 어떤 응답이냐면 지혜와 총명한 마음이라 그랬는데, 여기서도 이 지혜가 히브리어 원어상으로는 듣는 마음입니다. 듣는 마음. 그 지혜와 총명한 마음이라는 것은 듣고 분별하는 마음. 듣고 분별하는 건 어떤 뜻입니까? 판단을 듣고 들은 판단대로 행동한다고 하는 것이고 결정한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삶의 현장에서 구한 아버지 다윗의 신앙을 갖고 있는 겁니다. 신앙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굳이 차이점을 얘기하자면 아브라함의 신앙을 갖고 삶의 현장에 뛰어드는 것은 다윗도 솔로몬도 똑같은데, 다윗은 많은 전쟁을 치러야 되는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나라의 역사의 발전 단계상 전쟁을 했어야만 됐기 때문에 골리앗부터 시작을 해버려요. 다윗의 이야기가. 그러나 솔로몬의 이야기는 그렇게 아버지가 확보해 놓은 영토 위에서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 것이 과제였기 때문에 여기서 판단의 얘기가 나오고 분별의 얘기가 나오는데, 이 판단과 분별의 얘기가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의 상태를 지향하고 있으면서 솔로몬의 이야기는 우리들을 솔로몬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렇게 내가 무슨 솔로몬이라고 일천번제를 드리고 있나? 십자가 생활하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솔로몬이라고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고 있나? 듣는 마음이라는 게 뭐라고요? 자질이 아니에요. 지혜라는 자질이 아니라 하나님이 옆에 늘 1등으로 관계의 대상으로 옆에 계셔야 하나님의 판단이 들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요구하는 거라 그랬어요. 어떤 자리에서? 삶의 현장에서. 내가 무슨 솔로몬이라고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의 첫 번째 대상이기를 요구할 것인가? 그렇게 요구할 때 우리 어제 그랬잖아요. 내가 내 이익을 구하는 것이 저주다. 반대로 솔로몬, 내가 누굽니까? 솔로몬이에요. 그럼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절대로 내 이익을 구하지 않아요.
오직 구하는 것은 일천번제를 통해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나의 첫 번째 대상이기를 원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첫 번째 대상인 그 상태가 삶의 현장에서 지속되기를 원하는 것에만 힘을 기울이는 겁니다. 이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한 사랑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만나는 상황, 이웃 관계, 일 관계 모든 것이 내가 구하지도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의 계획 안에서 솔로몬에게 주어졌던, 솔로몬의 이름이 샬롬 아니에요? 샬롬? 평강이라는 뜻 아닙니까? 구하지도 않은 평강과 기쁨과 만족이 우리의 삶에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이 누굽니까? 뭡니까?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모든 선민 각자를 가리키는 보통 명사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솔로몬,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또 하나의 솔로몬들이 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